가요한 이거 이름은 속, 속은 쌤을 쌤 치고 다시 만나자예요.
연우야, 이제부터 조용히 말해. 지금 목적이 없이 가는 거예요?
그럼 어느 호텔에서 잘 거예요, 오늘은?
아직 아무것도 안 정했어요. 그래서 오늘 출발하면서 뭐 할지도 결정할 거고.
모텔에 하나 잡는 거죠, 막.
말 잘 듣고 갈 수 있지?
아니요.
뭐라고?
말 잘 듣는다는 장담은 못해요.
연우는?
잘할 거예요.
아무것도 정하지 않은 여행을 드디어 출발합니다. 어, 열 시 사십일 분이고요. 열 시 사십일 분에 오늘 잘 숙박을 예약했습니다. 이렇게 해도 예약이 되더라고요. 태안의 연포스테이. 예약 가능한 걸 야놀자에서 찾아서 전화해서 우리가 몇 시쯤 도착하는데 괜찮나요? 하면은 괜찮습니다 하는 곳에 가면 되고, 서해를 이렇게 돌 예정인데 지금은 연포해수욕장 앞에 있는 펜션인데 거기 앞에가 갯벌이기도 하고 낚시도 가능하대.
영 어디요?
연포. 놀다가 내일 비가 오면 실내로 놀 때 찾아보고 계속 그런 식으로 할 거야. 열두 시 이십 분 됐습니다. 사실 지금 후기고 뭐고 그냥 대충 저는 개인적으로 침구만 깨끗하면 돼서. 저기 있다 오빠, 연포스테이. 계단 조심해. 침구가 이게 다야? 나 사 인인데 왜 이렇게 두 개밖에 없어 침구가? 팔만 오천 원짜리 숙소 치고는 컨디션은 괜찮은 것 같아요. 안에도 깔끔하고. 근데 문제는 사 인 방을 예약을 했는데 침구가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너무 늦게 와가지고 사장님한테 뭐 얘기할 수 있는 시간도 없어요. 슉. 수아, 불 꺼야지 아빠 주무시는.
아니, 보지 마. 반칙했어. 엄마, 오빠가 반칙하려고.
오빠는 이 게임 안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응?
막 튀겨져서 나왔나 봐. 번데기.
번데기.
번데기 먹어.
공채잖아.
공채는 그게 아니지.
이거 공채 아니야. 왜?
공채는
어.
공채 아니야.
공채 아니라 다른 건가?
아, 보여줄게.
그거 잘 봐.
아빠 애벌레 먹자. 아, 그게 아니고 내장 터진 소리를 들려줘요. 내장 터진 소리 들려?
아, 다 알아.
둥글레 꼬리가 있는데?
그, 이럴 땐 수야 뭐라고 해야 돼? 둥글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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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레.
초피나무.
둥글레 둥글레 차 둥글레 둥글레 차.
근데, 근데 여, 여기 오빠랑 나 중에 누가 더 좋아요?
안아줘. 잘생긴 사람은 엄마 안아주고.
오늘은?
그만해. 어제, 어제부터 왜 그래 엄마한테.
아니, 엄마 빨리 대답해줘.
아니, 아 제발 알려줘. 아 제발.
오늘은 음, 오빠가 조금 더 좋아.
응.
왜요?
응? 젓가락을 두 번 떨어뜨리고, 응?
음, 하지 마요.
옷도 이렇게 제육볶음 떨어뜨려서.
아니, 그냥 해요.
왜냐면 도움이 많이 필요한 애 같아요. <laughs> 그래서 사랑해줘야 될 것 같아. 아이, 연호야. 그럼 물어보지 마, 그렇게 울 거면. 사실은 연호.
아니, <laughs> 나도 울 거야.
아니, 둘 다 그만하고 밥 먹어.
연호는 그냥 존재 자체가 좋아. 뭘 해도 예뻐.
밥 잘 먹어서?
눈물 나온다.
안 나, 안 나. 이게 또르르 흘러야 돼. 오빠 수 눈물 연기 안 돼. 또르르 흘러야 돼. 연호도 오빠보다 누가 눈물을 더 빨리 흘리나. 준비, 시작! 슬픈 생각을 하면 눈물이 나.
할아버지 생각. 음, 진짜 한 번만 때려주세요.
엄마도 대결 중이야. 빨리 해, 엄마 나갈게. 맛있게 식사를 하고, 자, 이제 우리는 박물관으로 갑니다. 이게 뭐라고? 꺼내봐.
모카본.
아, 이상해. 아, 뒷모습 봐봐.
이거 아르마딜로.
수호야, 이거 이상하지?
아르마딜로 구이. 소야 아르마딜로 구이.
이상해.
이거 맛있을 것 같아. 먹어봐. 모카본 그거 저거야. <laughs> 어, 뜨거울 리가.
아, 빨리 깨물어봐. 지금 진짜 따뜻하고 맛있어.
어디 줘봐, 얼마나 뜨겁길래. 야, 너 이게 뜨겁다.
약간 아직까지 살아본 경험이 적어서 조금만 따뜻해도 뜨거울 거라는 생각을 하는 거지. 이런 걸 이제 많이 만져봐야 아, 이 정도면 뜨거운 게 아니구나라는 걸 알지. 아직 일곱 살밖에 안 살았으니까.
나.
연어는 피부가 연해서 그래. 맞아, 애기잖아.
너무 연해.
그것도 맞는 말이네.
영?
자, 국립태안해양유물전시관인데 여기가 서해 태안 쪽에서 발견된 유물들을 모아놓은 곳이래요. 수중 발굴이 이루어진 곳은 제주도 남해 일부를 제외하고는 모두 서해래. 동해 쪽에서는 수중 발굴이 일어나지 않았나 봐. 오디오 가이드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빌려서 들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바닥에 한자가 써 있는 거는 중국에서 만들어진 표식이래요.
Made in China.
<laughs> 지금으로 치면?
Made in China.
그치. 어딜 가나 미디어 아트는 지금 필수네요. 아이들을 위해서. 아, 청자 두꺼비 하면 이제 청자 두꺼비가 나오는 거야? 청자 모양 종이에다가 예쁘게 쏴, 대칭 잘 맞춰서 한번 해봐.
삐뚤어진 게 상관없어.
너무 신중한 거 아니야, 호야? 오, 이거 잘 찍었다.
연우야, 똥 나오겠어.
아니야.
오, 잘 찍었는데 두 개 이제 연결해봐.
어디 보여줘봐요.
연우야, 오빠 보여줘봐.
나 아무렇지 않잖아.
<laughs> 더, 아, 내려와, 내려와. 아니, 내려와. 수야, 내려와, 내려와. 아니, 아니, 나와봐, 나와봐. 굳이 그렇게. 그냥 발받침대가 있는데 굳이. 연우. 너 그 발받침대 너도 필요하네. <laughs> 아니, 이게 여기가 약간 갯벌처럼 박하지도 잡고 소라도 잡고 낙지도 잡고 그런 공간인가 봐요. 어, 여기 너무 잘 온 것 같아.
엄마 여기다가 발해봐.
아, 엄마는 너무 차가워서 싫어.
엄마, 이거 어떻게 난 가지고 가고 싶어.
커피숍을 가게? 그냥 공원에 앉아있어도 좋을 것 같은데, 오빠? 오늘은?
엄마 나 카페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싶어.
아, 어차피 우리 오빠 근데, 응?
응.
우리 이제 딴 데로 갈 거잖아.
응.
여기 연포해수욕장에서 안 놀 거잖아, 계속.
응.
절로 가자, 태안으로.
내일 날씨 어떻게 돼?
내일 계속 좋아, 이제. 오빠 갈매기들 왜 이러냐고, 갑자기.
비 올 것 같아서.
여러분, 갑자기 그렇게 맑았다가 구름이 막 끼기 시작하더니 갈매기들이 막 엄청 날아다녀요.
근데 저기 바다 보이고 하는 거.
아, 맙소사. 갈매기가 그렇게 많더니 똥 테러를, 와우, 너무하는데? 아, 저 갈매기들 진짜 너무한다. 아니, 이거 동시다발적으로 몇 마리가 싼 거야? 아니, 근데 이거 한 번에 싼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 한 마리가 이렇게 싸진 않잖아.
한 마리 있잖아.
한 마리가 이렇게 많이 싼다고, 똥을? Oh my God. 아기 파도들이 오고 있어요, 너? 이쪽으로 와, 너. 너무 깊어, 일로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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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여기 신두리 해수욕장인데 여기 캐면 나와요. 이렇게 호미로 그냥 슥슥 하면은 돌멩이가 탁탁탁 걸리는 것 같은데 계속 지금 둘이 신나서 잡고 있어요.
어, 여기 있다! 여기!
어.
우와, 조개 캐는 부녀. 아주 바람직하죠? 저는 근데 이렇게 막노동을 하고 싶지 않아요.
벌려졌어요!
우와.
아빠 이게 벌려!
어, 그럼 버려, 버려. 무계획이었지만 저희는 오늘 갯벌도 엄청 신나게 하고, 그리고 또 마침 이 바다 앞에 오션뷰 리조트 하나가 자리가 나가지고 검색해서 하나 나온 데 예약을 했는데 마침 또 그 방이 청소가 안 됐네요. 청소가 안 돼서 더 좋은 방으로 <laughs> 바꿔주셨어요. 진짜 이런 걸 뭐라고 한다고?
꿀.
개꿀. 저희가 잡은 조개와
호미들.
올라가세요. 연우야, 잠깐 화장실부터 가세요. 화장실로 들어가세요. 아.
자요.
아, 아.
Good morning. 아침이 됐습니다. 으차. 우. 와. 가면 연우 크록스 양말 있어. 연우 크록스 양말 신고. 어. 여기 포린유 카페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바다도 잘 보이고 통창이고. 너 그렇게 이제 엄마 아빠 안 보이는 데로 갔다가 진짜로 이제 잃어버리는 거야, 엄마 아빠. 어? 엄마 아빠 이제 너 그렇게 도망간다고 안 찾아. 네가 그렇게 엄마 아빠 안 보이는 데로 가잖아? 어느 순간 너 납치당하면 엄마 아빠 너 못 찾아. 또 안 보이는 데로 가라 또. 어?
납치 당하러 잘 가.
어?
납치 당하러 잘 가라니까.
서해바다가 똥물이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생각보다 이렇게 맑아요. 갯벌인 곳은 똥물이겠지만 신도리 해수욕장은 아직까지 맑은 것 같습니다. 아, 좋다. 이제 간조가 두 시였으니까 이제 들어올 타이밍이지. 근데 아직까지는 빠지는 타이밍이야. 꽤 많이 잡았지, 오빠? 연우 하자. 시, 시, 시작. 아, <laughs> 연우야, 호미 들고 그렇게 춤추기 있어? 비록 제 꼬라지는 이렇지만 너무 신나지 않겠습니까? 아, すべてを忘れてしまうの。私はルール
熱い胸聞こえるでしょう。素肌にキラキラさんごしょう。二人血が流されてもいいの。
간다.
あなたが好き。
あ星の恋は南の風に乗って走る。ああ、青い風きっと走れあの島へ。
샤브해 드시고 불판 위에서도 익혀 드시고요. 여기 셀프 코너에 청양고추 있으니까.